네, 팔월 이십일입니다. 이제 팔월 달에 거의 다 가네요. 뭐 지금 태풍 올라오고 있다는 얘기도 있던데. 오늘 저녁하고 내일, 아, 내일 저녁? 오늘 저녁에서 내일 저녁 사이에 태풍 영향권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한번 올 때 됐지. 그거 지나고 나면 더위가 좀 가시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자, 어제 우리가 이제 프로그램 흐름 제어라고 하는 주제 봤었죠? 자, 프로그램의 흐름 제어라고 하는 주제를 봤었는데, 첫 번째 주제는 조건문이었고요. 두 번째 주제는 반복문이었죠. 조건문 같은 경우는 이제 if문하고 그 다음에 스위치문. if문 같은 경우는 이제 else if와 else라는 옵션이 붙을 수도 있어요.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중에 if문에 좀 더 비중을 많이 두시면 된다라고 했었고요. 반복문 같은 경우는 while문이랑 for문이 있는데 이 중에 for문에 좀 더 비중을 두면 된다. 자, 그래서 이제 if문 같은 경우는 이제 if 한 다음에 조건이 들어가고요. 이 조건이 참일 때 이 블록 안이 실행이 되는데 그 뒤에 뭐 if, else if라던가 else 같은 옵션도 붙을 수 있지만 if문을 보시면서 집중하셔야 되는 건 이 조건으로 나열할 수 있는 양, 그 유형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조건의 유형. 네. 이거는 교안에 꽤 자세하게 설명이 돼 있으니까 반드시 잘 체크해서 보시고요. 반복문 같은 경우는 이제 반복문을 구성하는 삼 요소. 초기식, 그 다음에 조건식, 그 다음에 증감식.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for문을 많이 쓰는 이유는 for라고 하고 옆에 초기식, 그 다음에 조건식, 그리고 증감식. 이렇게 세 가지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for문이 구문이 더 깔끔하다. for문을 이제 접근하시는 방법은 반드시 초기식과 조건식, 증감식을 통해서 이제 변수의 범위를 산정하고 첫 번째로 이 변수의 범위를 선정하고 이 변수의 범위에 대해서 표를 그리라 그랬죠. 그리고 이 표 안에서 이 for문이 진행되는 동안 이 초기식에서 만든 변수 말고 다른 변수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다른 변수들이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이 표에 채워 넣으시면 돼요. 어제 진짜 오랫동안 강조했는데 이거 지금 안 해놓으면 나중에 진짜 후회 많이 합니다. 코딩 공부할 때 제일 밀어, 제일 그 효- 효율성 없이 공부하는 게 옆에 필기할 거 옆에 안 두고 하는 거예요. 모니터 맨날 눈으로 쳐, 쳐다보면은 수능 시험지 죄다 암산으로 풀겠다라는 건 똑같은 거니까 이거는 꼭 해보세요. 자, 뭐 강요는 안 하고 검사는 안 한다고 했지만 그 여러분들 실습하실 때 돌아다니면서 그 제가 제시해드린 방법대로 어느 분들이 하고 어느 분이 안 하고 계신지는 다 확인하고 있어요. 그게 나중에 누적되면은 분명히 시간이 좀 너무 늦었다 싶으면은 어떻게 제가 잡아드릴 수가 없으니까 꼭 지금 해보세요. 자, 자, 이거 지워도 되죠? 자, 문법적인 표현들의 특징은 이제 블록이라고 하는 이 중괄호를 가져간다라는 건데, 이 블록 괄호 때문에 생길 수 있는 첫 번째 특성이 변수의 scope였죠. var 키워드는 이 변수의 scope 규칙을 완전히 무시하니까 var는 아예 금기로 쓰세요. 요즘 자바스크립트에서 아직도 var 키워드 쓰고 있으면은 <clears throat> 만약에 제, 제가 만약에 아직도 회사를 다니고 있다. 근데 제 후임이 var 키워드를 쓰고 있다 라고 하면은 사무실 안에서는 안 그러겠지. 근데 사석에서 뒤통수 한 대 찌게 때릴지도 몰라요. 어, 어디 제대로 배워오지도 못했다고. 사무실에서 때리는 거는 그래도 감정이 섞인 것 같으니까 사무실 밖에서 해야지, 그런 건. 자, 그러니까 var는 아예 없는 셈 취급하시고요. 반드시 let이라는 키워드를 사용을 하시는데 let이나 const.
이 두 개의 차이는 let은 변수 값을 만들어 놓고 나중에 바꿀 것 같다 싶으면은 그때는 let을 쓰는 거고, 한번 만들어 놓고 값을 안 바꿀 것 같다 라고 하면은 const 쓰시면 돼요. 원래 기본적인 프로그래밍 언어들은 상수를 그렇게 잘 쓰지 않거든요. 근데 유난히 자바스크립트 코딩하는 사람들은 const 잘 써. 그냥 const나 let이나 크게 구별 안 해도 돼요. 자, 얘네들은 일단 선언 위치를 기준으로 자기가 선언된 블록을 빠져나갈 수 없다 그랬죠. 근데 자기가 선언된 위치보다 좀 더 안쪽에 있는 블록으로는 침투가 가능하다 그랬죠. 이 규칙이에요. 그리고 중복 선언 안 되고, 그 다음에 선언 다음에 할당이 돼야지 반드시 반대 조건은, 반대 순서는 안 된다. 근데 자바스크립트 코딩하다 보면 선언을 안 하고 다짜고짜 a는 일이라고 대입해도 먹, 먹거든요. 특별히 선언을 안 해도 a는 일이라고 대입해버리면은 그 순간 걔가 a를 만들어요. 이때는 바로 간주해요. 그러니까 선언문 반드시 하셔야 돼요. 어제 연습 문제 제출하신 분 중에 한 분이 이렇게 하신 분이 계셔갖고 얘기한 거예요. 뭐 실행 결과를 만드는데 큰 영향은 없었기 때문에 제가 그냥 넘어갔는데, 어, 이런 작은 거 하나가 이 사람이 코드를 알고 짜는 건지 감으로 짜는 건지가 보여요, 진짜. 네, 그러니까 요런 거, 요런 거 하나에서 이제 차이가 나오니까 이런 것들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제가 다른 강사님들 수업을 제가 들어본 적은 없기 때문에 어, 확, 확신은 못 하는데, 아마 제가 학원 강사 치고는 그 전공 수업 때 얘기하는 말들을 되게 많이 언급을 할 거예요. 전공 수업에서 나오는 것들을 어떻게든 요약해서 전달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데, 그러니까 학원 수업 치고는 과하게 학교 얘기를 많이 들먹이는 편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제가 정말 듣기 싫어하는 말 중에 하나가, 진짜 예전에 그런 얘기 많이 들려왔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도 회사 다니면서 직원 뽑을 때 그랬었어. 지금은 선택지가 없지만 일부러 학원 출신들은 안 뽑았었어요.
왜냐면은 학원 출신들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거의 비전공이고, 그러다 보니까 당장 눈에 스-, 결과물이 나오는 실무기술 위주로만 이제 수업을 하거든요. 사실 그러면 당장 취업은 잘 되는데, 한 일, 이 년 지나고 나면은 알고 있는 내용이 깊이가 없는 게 금방 티가 나. 그래서 학원 출신 개발자들은 깊이가 없다라는 얘기를 제가 되게 듣기 싫어했었어요. 아마 그 얘-, 그렇게 들려오는 얘기가 그 제 수업 스타일을 결정지은 그 큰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수업 외에 기본기들을 계속 강조하는 거예요. 왜냐면 그 얘기가 끊임없이 들리거든. 예. 지금 요거 얘기한 것도 그런 거예요. 요런 기본기를 잘 챙기셔야 된다라는 거. 자, 다시 하던 얘기로 돌아가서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중괄호를 갖게 되면 얻을 수 있, 생기는 또 하나의 현상이 문법 간의 중첩이었죠. 그래서 우리가 어저께 봤었던 게 if문 안에 if문이 들어있는 케이스. 이거는 조건을 판정하고 안으로 들어갔을 때 좀 더 상세하게 조건을 다시 판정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if문 안에 for문이 있는 거. 이거는 반복을 하기에 적합한지 검사하는 거라고 얘기했었죠. 세 번째는 for문 안에 if가 있는 거. 매 반복 회차마다 조건을 매번 판단하는 거예요. 대체로 for문에서 쓰이는 조건값을 물고 늘어지는 경우가 많다 그랬죠. 네, 어제 봤었던 게 요거 세 가지 패턴이었고, 이제 오늘 보는 게 대망의 반복문 안에 반복문입니다. <clears throat> 여태까지 수업은 외우는 걸로 커버가 됐어요, 진짜. 이해보다 그냥 단순히 암기하기를 더 권해요. 왜냐면은 규칙들을 보는 거였으니까. 근데 여기부터는 이제 논리적인 사고력을 진짜로 요구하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골치가 지끈지끈하기 시작하는 게 여기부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제 수업 진도를 여기서 끄는 거고요. 어, 왜냐면 머리가 제일 쌩쌩할 때 들어야 될 것 같았거든. 솔직히 한 네 시 되면 힘들죠? 나도 힘들어. <laughs> 자, for문이 중첩됐을 때 규칙 첫 번째. 초기식에서 만든 let i라고 하는 변수가 있다면 i는 삼보다 작다, i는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돼 있다면 이 i 값 변수가 이 안으로 침투는 얼마든지 가능해요. 그쵸? 왜냐면 자기보다 하위 블록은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 만든 요 i랑 안쪽에 있는 for문의 변수가 겹치면 안 돼요. 겹치면 반복이 엉켜요. 어제 이 i의 유래가 인덱스의 i라 그랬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는 책들의 전부 다 안쪽 반복문은 j라고 할 거예요. 이것도 왜 그런지 생각해 봤는데 이것도 제 뇌피셜이에요. I 다음 글자가 j더라고. 이거 아무 의미 없어요. 여기 x, y라고 해도 되고요. A, b라고 해도 돼요. 그냥 변수 이름일 뿐이야. 근데 약속이 난 것처럼 모든 개발자가 아이제이래. 자, 규칙은요. 바깥의 반복이 한 회를 돌기 위해서 안쪽 반복문을 다 끝내지 않으면 다음 회차로 못 넘어가는 거예요. 자, i의 변화량 영부터 이까지 일씩 증가죠. j의 변화량 영부터 일까지 일씩 증가합니다. 이보다 작다니까. 그러면 일단 i에 대해서 표를 만들면 영, 일, 이잖아요. 자, 그럼 이제 i가 영일 때 영을 가지고 부푼 꿈을 안고 들어왔어. 그랬더니 j가 영이래. 이보다 작을 때까지 하래요. 안으로 들어왔으니까 여기를, 여기를 끝내지 않으면 못 넘어가는 거야. 그래서 j가 영이구나 라고 해서 한번 하고요. 또 증가해서 조건 참이죠. 그럼 j가 일이 돼서 또 해요. 그래서 j가 이가 되면은 조건 안 맞으니까 나가는 거죠. 그리고 다시 돌아가서 이제 겨우 i가 또 일 증가한 거야. 그래서 i가 일이 됐어. 들어왔더니 어라, 또 있네? 그럼 j 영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야. 일, 이, 영, 일. 여기 끝내고 다시 또 돌아가서 i가 이가 되면은 j가 또 영, 일 다시 하는 거예요. 바깥에 거 한 바퀴가 돌기 위해선 안쪽 반복문의 모든 사이클을 완전하게 다 끝내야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편의상 바깥에 거를 부모 반복문이라고 부르고요. 안쪽 거를 자식 반복문이라고 부를게요.
자, 그래서 이제 요 규칙을 갖고 있는 예제입니다. 바깥의 반복문이 한 번 수행할 때마다 안쪽 반복문이 매번 처음부터 새로 시작하는 이중 반복 구조예요. 자, 일단 안에 거 잠깐 걷어내고 해보죠. 영부터 삼보다 작다니까 영부터 이까지 일씩 증가하는 거죠. 그럼 여기 i 값 출력하게 했으니까 영, 일, 이 출력되겠네요. 그렇죠? 영, 일, 이 출력되는 거죠. 이 안에 반복문이 하나 또 있어. 그럼 i가 영일 때 j가 영부터 사까지 다 실행하고 끝나고 나왔어. 그럼 이제 i가 일 증가해서 j가 또 영부터 사까지 이렇게요. i가 영일 때 j가 한, 한, 한 사이클 돌고요. i가 일 증가하면 또 한 사이클 돌고요. i가 이면은 또 한 사이클 돌아요. 이게 규칙이에요. 가능한가요? 왜? 헷갈리는 것 같아? 이 규칙 여러분들 다 외워, 외우고 있어요. 구구단 이 단부터 구 단까지 외워보세요. 자, 구구단의 규칙. 이 단일 때 이 곱하기 일부터 이 곱하기 구까지 하죠. 그리고 나면 삼 단으로 넘어가죠. 그럼 또 사 단으로 넘어가죠. 자, 구구단은 앞에 게 i고요. 뒤에 게 j예요. i가 일 증가하기 위해선 j가 일부터 구까지 매번 사이클을 다 돌아야만 i가 일 넘어갈 수 있어요. 이 규칙이에요. 자, 그럼 바로 감 오죠? 그럼 이제부터 이거 어렵단 말을 못한다? 왜냐면 그럼 구구단 못 외운다는 거랑 똑같아서. 자, 그래서 진짜 구구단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i는 이부터 십보다 작다라고 하면은 i의 변화량은 이부터 구까지 일씩 증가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콘솔 점 그룹으로 몇 단인지 이렇게 찍어줬어요. 그러면 i의 변화량이 이부터 구까지니까 이렇게 쪼르륵 나오겠죠.
자, 그럼 이제 이 안에서 i가 하나 올라가기 위해서 j에 대한 사이클을 만들어줘요. 일부터 구까지. 그럼 i가 이일 때 j는 일부터 구까지 가는 거죠. i 곱하기 j도 그러면 이 곱하기 일부터 이 곱하기 구까지 가겠네요. 그래서 요 한 사이클이 끝나면 그룹 종료하고 다시 돌아가서 이제 i가 삼이 되는 거죠. 그럼 j는 다시 일부터 다시 하는 거야. 이렇게요. 자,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자, 일 교시는 좀 짧게 할게요. 요거 칠 번하고 팔 번 예제 하시는데 제가 십오 분 할애하겠습니다. 십오 분 할애할 테니까 실습하시고 십 분 쉬었다가 그럼 이십오 분 후에 그러면 열 시 이십오 분에 시작할 건데요. 하시면서 디버깅도 꼭 해보세요. 이제부터 디버깅 계속 해봐야 돼요. 디버깅 하는 것도 쉽지 않을 거야, 이제.